헤데라 보유자분들 그리고 관심 있으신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상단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가 띄워져 있을 텐데요. 현재 시세 흐름상 그 구체적인 진입 타점이나 손절 목표가는 영상에서 모두 공개드리진 않겠습니다. 만약 보다 정밀한 분석이 필요하시거나 개별 상황에 맞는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 번호로 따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칠일 기준 헤데라의 가격은 삼백삼십 원 선에서 거래 중입니다. 하루만 놓고 보면 큰 변동 없는 모습을 보이며 전체적으로는 아주 조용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단기 흐름과 중장기 흐름을 살펴보면 지금 구간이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중요한 포인트라는 판단이 가능합니다. 차트를 보시죠. 삼월 초에 급등하면서 사백사십 원 부근까지 솟구쳤던 이후 시장 전반의 조정과 함께 꾸준히 눌림을 받으며 유월 중순쯤엔 이백이십 원대까지 밀렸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점이어서 다시 반등세가 나왔다는 점이죠. 팔월 초엔 사백 원 선 재탈환 시도가 있었고 그때의 거래량도 상당히 동반되었기 때문에 단순한 기술적 반등 그 이상으로 해석할 여지가 있는 구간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구간에서는 다시금 거래량이 위축되고 삼백삼십 원 부근에서 머뭇거리는 모습입니다. 기술적으로는 삼백육십 원 선이 강한 저항이 되고 있고 아래로는 삼백십 원에서 삼백 원 초반이 지지 라인 역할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구간은 보유자분들 입장에서는 더 들고 가야 하나 또 덜어내야 하나 굉장히 고민될 수밖에 없는 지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순한 차트만 보고 결정을 내리기엔 아직 이릅니다. 왜냐하면 최근 헤데라의 펀더멘털과 글로벌 파트너십 확장이 굉장히 두드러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가장 눈에 띄는 이슈는 바로 UBS, IBM, 보잉 등 글로벌 대형 기업들과의 파트너십 확장입니다. 이들 기업이 헤데라 거버넌스 카운슬의 일원으로 참여하고 있다는 사실은 헤데라가 단순한 알트코인을 넘어 글로벌 실사용 기반을 갖춘 프로젝트로 성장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실제로 헤데라는 기존 블록체인 대비 빠른 TPS 초당 거래수와 낮은 수수료 구조 덕분에 기업용 솔루션에 특화된 플랫폼으로 주목받고 있죠. 뿐만 아니라 최근엔 헬스케어, 인증, 환경관리 등 다양한 분야에서 헤데라의 분산원장 기술이 활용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최근 나온 뉴스 중 하나는 아프리카 지역의 탄소배출 추적 시스템에 헤데라가 활용된다는 내용인데요. ESG 테마와도 맞물리면서 장기적인 수요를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시장 전체적인 분위기로 봤을 때도 최근 비트코인의 박스권 흐름 속에서 알트코인들의 개별 반등 시도가 하나둘씩 포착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헤데라는 거래량은 다소 줄었지만 기술적으로는 박스권 하단에서 반등을 노리는 그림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기회 구간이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다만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단순히 지금 가격이 싸 보인다고 무작정 진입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헤데라처럼 시총 규모가 큰 코인도 단기 하락폭이 클 수 있기 때문에 손절 라인 설정이나 매수 분할 전략은 꼭 병행되어야 하죠. 이에 대한 자세한 전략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상담번호로 별도 문의를 주시면 개별 투자 성향과 자금 상황에 맞는 맞춤 분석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종합적으로 말씀드리자면 현재 헤데라는 바닥권 테스트를 어느 정도 마친 모습입니다.
당일 저항선은 삼백육십 원, 이후 돌파 시 사백 원 선까지도 다시 도전할 여지는 충분하다고 판단됩니다. 다만 삼백 원 선 이탈 시엔 다시 한번 깊은 조정이 나올 수 있으므로 이 라인을 기준으로 리스크 관리가 병행되어야 합니다. 현재 구간은 확실히 보유자 입장에서는 희망을 가질 만한 타이밍입니다. 거래량은 줄었지만 가격이 무너지지 않고 있고 글로벌 기업들의 실사용이 점점 뚜렷해지고 있으며 기술적으로도 바닥권에서의 상승 전환 가능성이 엿보이기 때문입니다. 혹시라도 지금 헤데라를 보유 중인데 계속 들고 가도 되는지, 추가 매수는 가능할지, 혹은 신규 진입은 어디가 적절한지 고민이 많으시다면 상담 번호로 문의 주세요. 지금은 고민보다 전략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 잘 보이시죠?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숫자 영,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 이 두 가지 안에 전부 담겨 있습니다. 이 번호와 이 문자 하나만 기억하셔도 앞으로 여러분이 코인 시장에서 움직이는 방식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저를 처음 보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저는 매일 이십사 시간 시장을 분석하고 그날그날 가장 확률이 높은 코인 종목을 뽑아내서 실시간으로 전달하는 일을 합니다. 그냥 뉴스나 소문을 전하는 게 아닙니다. 실제 차트, 거래량, 매물대, 기술적 지표를 다 종합해서 오늘 안에 수익을 낼 수 있는 타이밍을 잡아드리는 거죠. 보세요. 여기 매일 이십사 시간 추천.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저는 하루에 한 번만 종목을 던져주고 끝내지 않습니다. 시장은 하루 종일 움직입니다. 아침, 점심, 저녁, 심지어 새벽에도 기회가 옵니다. 그래서 저는 하루 이십사 시간 동안 기회가 보이면 바로 추천합니다. 여러분이 주말이든 평일이든 낮이든 밤이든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계속 지켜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밑에 이제 실시간 종목 대응이라고 있죠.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상황이 변하면 전략도 바꿔야 합니다. 예를 들어 그 갑자기 거래량이 터지거나 좀 목표가에 예상보다 빨리 도달하면 그때 바로 지금 절반 익절하세요. 목표가 상향합니다. 손절 라인 조정, 이렇게 실시간으로 대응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혼자 차트를 붙잡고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최저점 매도, 최고점 매도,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세요? 많은 분들이 코인을 하면서 최고점은커녕 본전 근처에서 팔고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언제 팔아야 하는지 모르기 때문이죠. 저는 매수 타점뿐만 아니라 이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매도 타점까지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같은 종목을 잡아도 여러분은 더 많이, 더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이 모든 게 백 퍼센트 무료 제공입니다. 가입비? 없습니다. 수수료? 없습니다. 유료방 결제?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연락만 주시면 됩니다. 왜 무료냐고요? 저는 제가 가진 분석력과 전략이 얼마나 효과적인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직접 수익을 경험하면 그 신뢰는 제가 아무리 말로 하는 것보다 훨씬 강력하게 쌓입니다. 저는 그 신뢰를 기반으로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처음 만난 지금은 전부 무료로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제가 실제로 드리는 추천 예시가 나와 있죠. 종목명, 현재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추천 사유까지 전부 상세하게 적혀 있습니다. 이게 단순한 이 코인 가즈아가 아니라는 증거입니다. 왜 이 종목을 지금 들어가야 하는지, 어떤 근거로 목표가를 잡았는지 다 공개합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알려드리면 여러분이 그대로 따라 하기만 해도 됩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알림이 뜹니다.
오늘의 단기 유망 코인 추천, 얼마에 매수, 얼마에 매도. 여러분은 그대로 매수합니다. 점심 먹고 와서 확인해보니 목표가 달성. 이게 하루, 이틀이 아니라 매일 반복됩니다. 작은 수익이 쌓이면 큰 차이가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속도입니다. 코인 시장은 일 분, 오 분 사이에도 분위기가 바뀝니다. 그래서 저는 문자뿐만 아니라 카카오톡 코인 육육일일, 텔레그램 코인 육육일일을 통해서도 실시간으로 알림을 보냅니다. 문자만 기다리면 늦을 수 있는 타이밍도 이 채널들을 병행하면 놓치지 않습니다. 이제 방법은 간단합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여기로 숫자 영을 문자로 보내세요. 그 순간부터 여러분은 제가 매일 보내는 종목 추천, 매수, 매도 타점, 실시간 대응까지 전부 받을 수 있습니다. 혹시 나도 해보고 싶은데 괜히 위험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당연히 조심해야죠. 그래서 저는 무리한 진입을 절대 권하지 않습니다. 손절 라인도 같이 드립니다. 이건 무작정 올인하는 투기가 아니라 철저히 계획된 투자입니다. 그리고 모든 판단은 여러분이 직접 하실 수 있도록 근거와 이유까지 같이 드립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건 투자 조언이 아니라 실전 대응 훈련입니다. 매일 받는 신호를 따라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여러분도 매매 감각이 생깁니다. 이건 단순히 물고기를 주는 게 아니라 물고기 잡는 법까지 알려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숫자 영 문자 전송 카톡 코인 육육일일, 텔레그램 코인 육육일일 이십사 시간 추천, 실시간 대응, 최저점 매수, 최고점 매도 백 퍼센트 무료 제공 이 여섯 가지를 오늘부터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기회입니다. 망설이는 동안에도 다른 사람들은 이미 들어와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사람이 이깁니다. 오늘이 여러분이 움직일 수 있는 최적의 날입니다. 나중에 돌아봤을 때 그때 시작하길 잘했다고 말하게 될 순간이 바로 지금입니다.